블랙핑크, 뛰어로 음악방송 10관왕, 글로벌 인기ing. 방송 출연 없이 음원 파워 입증. 빌보드 오피셜 스포티파이 등 해외에서도 성과. 10월부터 아시아 투어 열기 잇는다. 이데일리 스타인 최희재 기자, 그룹 블랙핑크가 신곡 뛰어, 점프로 음악방송에서 연일 트로피를 거머쥐며 레전드다운 저력을 입증하고 있다. 블랙핑크 사진은 YG 엔터테인먼트. 블랙핑크는 지난 23일 방송된 MBC 쇼 음악중심에서 디지털 싱글 뛰어로 8월 넷째 주 1위를 차지했다. 방송 출연 없이 압도적 음원 파워에 힘입어 이룬 결과로 블랙핑크 음악을 향한 리스너들의 뜨거운 관심을 실감케 했다. 이로써 블랙핑크는 뛰어로 음악방송 10관왕에 등극하게 됐다. 앞서 엠넷 엠카운트다운, SBS 인기가요에 이어 이날 MBC 쇼 음악중심까지 세 번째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했으며 MBC M쇼 챔피언에서도 정상을 차지한 바 있다. 그야말로 식을 줄 모르는 인기가 계속되고 있는 것. 실제 뛰어는 지난달 4일 발매 이후 지금까지 멜론 일간 차트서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더니 지난 19일에는 2위에 안착하며 자체 최고 순위를 경신했다. 발매된 지 7주가 흘렀음에도 여전히 막강한 화력을 증명한 셈이다. 주요 글로벌 차트서도 두각을 드러내고 있다. 미국 빌보드 핫100 28위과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18위에 진입한 이후 각각 5주 6주 연속 이름을 올리고 있으며 스포티파이서도 글로벌 주간 차트 K-팝 그룹 최다 1위 곡 보유 2곡 라는 신기록을 세운 뒤 6주 연속 차트인 중이다. 블랙핑크는 총 16개 도시 31회차에 걸쳐 블랙핑크 월드투어 데드라인, 블랙핑크 월드투어 데드라인 반환점을 돌았다. 블랙핑크는 오는 10월부터 가오슝, 방콕, 자카르타, 불라칸, 싱가포르, 도쿄, 홍콩 등 아시아의 스타디움급 공연장을 찾아 글로벌 팬들과 만난다.